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영상을 올립니다. 그, 다른 게 아니라 그런 게 있어요. 그 세차장 운영하시면서 간혹 가다가 손님들이 뭐 동전이 덜 나왔어요, 동전을 넣었는데 기계가 작동이 안 돼요, 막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경우 보면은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그 고객님이 뭔가 이제 기계를 잘못 사용하셔가지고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막 이제 동전을 먹었어요 막 이렇게 하면 와서 동전을 달라고 해요. 막, 막 오백 원, 천 원 이렇게. 근데 그런 거는 그냥 뭐 확인하지 마시고 확인할 것도 없이 그냥 고객들이 오백 원, 천 원 뭐 먹었어요 이러면 그냥 그저 확인하지 마시고 그냥 군말 없이 그냥 드리세요. 그거 드리는 게 에, 훨씬 더, 어, 본인에게는 좋게 다가옵니다. 그거 뭐 오백 원, 천 원 그거 뭐 카메라 확인해가지고 들라, 뭐 넣네 안 넣네 이거 확인하면은 손님 입장에서는 내가 잘못했더라도 내가, 아, 내가 뭐 거짓말하나? 내가 뭐, 뭐 이 사람한테 내가 뭐 일부러 내가 오백 원, 천 원, 어, 받아내려고 이렇게 하나? 이게 아니에요. 진짜 손님 입장에서는 정말이에요. 거의 진심일 확률이 이 사, 이게 손님 입장에서는 그 뭐야 오백 원, 천 원이 손님 입장에서는 먹었다고 생각한 게 맞, 맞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나쁜 마음으로 오백 원, 천 원을 <laughs> 주인에게 뜯겠습니다? 뜯겠습니까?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니까 요구를 하시면은 그냥 오백 원, 천 원 드리시고, 그리고 이제 가서 이제 그분이 하는 이제 작동법 하는 거를 좀 보시고, 또 만약에 서툴다 그러면 옆에서 더 잘 친절하게 도와주시는 게, 어, 이 세차장 그 이미지에도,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가 잘못됐으면, 어, 결론은 이미 이, 저 일단 뭐가 잘못됐으면 손님 말을 먼저 믿어라. 예, 손님 말을 먼저 믿어주는 게 본인한테, 사장님한테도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물론 뭐 말도 안 되는 거는 좀 어떻게 좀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근데 경미한 손해 같은 경우는 내가 그냥, 어, 좀 이미지 메이킹에 <laughs> 있어서라도 좀 내가 감수하는 게 좀 좋지 않나 이런 생각합니다. 좀 저도 그랬었어요. 막 오백 원, 천 원 막 덜 나왔다고 막 하거나 막 뭐 오백 원, 천 원 때문에 뭐 안 된다 이러시면은 저 그때 저 사업 처음 할 때는 막 이렇게 확인하고 그랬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대개 보면은 두 번 다시 안 오시죠. 왜냐면은 자기가 기분이 더러우니까. 예, 그러니까 요거는, 어, 내가 서비스 해줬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어떤지 이렇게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 아, 손님하고 절대 싸우지 마세요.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손님하고 절대 싸우면, 어, 본인한테 득될 거 없습니다. 예. 어, 또 무조건 참으라는 건 아니에요. 진짜, 어, 진짜 진상진상 내가 이 사람을 다시는 여기 못 오게 할 생각이라면 그냥 낮은 어조로 그냥, 어, 친절하게 정중하게 좀 차를 빼주시죠. 저는, 어, 고객님하고 이렇게 두 번 다시 이렇게 만나 뵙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정중하고 친절하게 무게 있게 좀 이렇게 해주세요. 언성을 높이면서 절대 싸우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러면 주위 사람들로 시선이 집중돼요. 예, 사장하고 손님하고 싸우는 게 그렇기 때문에 조용한 어조로 예, 말씀을 하시는 게 어떤지 그렇게 다시 한번 제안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어, 세차장에서 손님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어, 일단 손님 중심 배려, 예, 손님 우선 배려, 요거를 강조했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